롯데맨션 패밀리 콘서트 이십 회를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많은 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개인적인 바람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를 축하하러 왔으니까 어, 다음에는 저희 신화를 언급해서 좀 어, 모델로 써주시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저희 또 이제 저희 신화 콘서트 말고 바깥에서 이렇게 야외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거 정말 오랜만인 거예요. 그렇죠?
잠실 주변 비제에서 정말 정말 오랜만이라서 너무 기분이 너무 좋고요.
네네. 네네. 네.
네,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오늘 저희 말고도 어, 요즘 대세인 많은 우리 후배 가수분들도 나오니까 오늘 하루 즐겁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네.
네, 아직 입장을 하고 계신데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네, 빨리 들어오세요. 네, 여러분.
네, 한국밖에 안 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가 또 네, 듣고 있죠.
하지 않았나요?
네. 저희가 또 예전에는 그 공개 방송도 많고 이래서 어, 저희 신화 팬분들도 그렇지 많은 또 대중분들을 이렇게 만날 기회가 많았었는데 오늘 이렇게 만나니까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요. 네, 빨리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네. 네, 너무 기분 좋습니다. 저기 이 층도 있고 삼 층에도 많은 분들이 계신데 오늘 열정적인 열광의 도가니에 빠지는 그런 콘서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저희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